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기를 바라면서 말씀으로 지어지는 하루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다 같이 오늘도 큐티 화이팅!
자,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하나님 말씀을 생각해요. 같이 읽어봅시다. 밤에 형제들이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또 관습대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갔네요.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을 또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상고는 꼼꼼하게 따져서 검토하거나 참고한다라는 뜻인데요. 어, 밝히고 분명히 공부하고 또 생각하고 또 분석하고 그런 것이겠죠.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이 많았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한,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또, 또 나타났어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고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믿는 사람들이 같은 거겠죠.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이 바울이요, 자신을 잡아가려던 무리들을 피해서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라는 도시까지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약 팔십 킬로미터나 되는 엄청나게 먼 거리예요. 그런데 바울은 어, 힘들어 하지 않고 열심히 평소 하던 대로 복음을 전합니다. 신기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을 해요. 베레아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간절한 마음으로 날마다 말씀을 상고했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상고한다라는 건요, 말씀을 듣고 꼼꼼히 살펴보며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 분석하며 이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열심히 노력하는 일들을 어, 말하는 것 단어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 말씀을 품은 자들의 태도가 바로 이러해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요, 슝 한 귀로 듣고 슝 한 귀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말씀을 기억을 하며 날마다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최선을 다해야 한답니다. 여러분들은 이 주일 예배 시간에 들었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까? 말씀을 분석하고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그 유익을 쫓아서 살아가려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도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속상하게도요, 바울과 말씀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이 바울을 또 핍박하기 위해 쫓아왔답니다. 그 사실을 안 베레아의 사람들이 바, 바울이 달아날 수 있도록 내보내어 주었답니다. 도와주었죠. 그리고 도착한 이 아덴이라는 도시, 그리스의 수도 아테네죠. 그리스 신화의 중심 도시이고요. 우상의 그 도시입니다. 이 바울이 이 달아난 덕분에요, 아덴이라는, 아테네라는 곳에 올 수 있게 되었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찬스를 얻게 되었답니다. 친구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습니까? 슬픔을 선으로 바꾸셨어요. 바울은요, 핍박받는 자들 때문에 자꾸만 도망치게 되었지만 결과적으로 새로운 곳에서 복음을 전할 수가 있게 되었고 또 심지어 우상의 중심지에서 복음을 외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게 되었답니다. 하나님은요, 이처럼 슬픔을, 슬픔을 바꾸시어서 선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면서 오늘도 말씀을 상고하는, 기억하고 생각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나의 삶에 찾아오는 모든 슬픔을 선으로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어린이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화이팅!